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아멘. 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큰 실수를 저지른 후 본인이 살던 곳을 떠났습니다. 한때는 밝고 미래가 창창했던 청년이었지만 이제 누구 하나 결코 없는 그 곁에 없는 외딴 지역에 혼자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외로움이 더 깊어졌고 낮에는 자신의 선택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곳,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던 그 자리에서 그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가 완전히 고립된 그 자리에서 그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인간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 청년의 이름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 때 때때로 이런 야곱처럼 광야를 지나야 될 때가 있습니다. 실패와 질병, 인간관계 단절, 또 예기치 않은 상실 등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를 광야로 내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자리, 우리가 광야로 내몰리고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인생 그 광야 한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경험하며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지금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 목숨을 건 도피를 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집을 떠나고 자신이 익숙했던 모든 환경을 뒤로 한 채 미지의 땅, 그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걷고 있습니다. 그 여정 한가운데 오늘 야곱이 들판 한가운데서 잠을 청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딱딱한 돌을 베개 삼아 누워야 할 만큼 그는 열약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물리적인 외로움뿐 아니라 마음의 공허함과 두려움도 그에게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꿈이라는 통로를 통해 야곱에게 찾아오십니다. 야곱이 본 사닥다리는 하늘과 땅을 잇고 있었고 하나님이 사자들이 그 위를 오르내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이곳에서 우리의 삶과 직접 연결되어 계신 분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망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 하나님도 거기에 계십니다. 우리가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 계십니다. 떠나지 않으십니다. 야곱이 겪은 이 만남은 단지 하나의 신비한 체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현실 속에 임재하시는 분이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야곱의 꿈속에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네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단지 야곱 개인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 언약의 계보 속에 있는 하나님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계속 그 이야기를 하여 주십니다. 너에게 이 땅을 주겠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끝까지 많아질 것이다. 너와 네 자손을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지키고 인도하겠다. 내가 약속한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이 약속은 야곱이 받을 자격이 있어서 주어진 약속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지금 죄책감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고 인간적으로는 실패자, 도망자, 방랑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조건 없이 그에게 오늘 이와 같은 약속을 하여 주십니다. 왜일까요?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본인의 언약 가운데 신실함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이 약속들, 이 언약은 유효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지키리라. 이 말씀이야말로 인생의 광야를 걷고 있는 우리에게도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이 될 것입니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 그 자리가 하나님이 있는 자리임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는 두려움과 경외심으로 그곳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 짓고 돌기둥을 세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는 아주 중요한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서원의 내용이 오늘 본문 28장 20절에서 이제 마지막 절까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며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 오게 하신다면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이 서원은 단순한 그 조건을 거는 기도가 아니라 이제 나의 인생, 나의 모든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아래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라는 야곱의 결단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도망자가 아닌 이제는 예배자로 불안한 나그네에서 하나님께 결단하고 자신의 삶을 맡긴 이제 신뢰하는 사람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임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 임재를 경험한 사람은 삶의 태도와 방향이 달라집니다. 야곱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을 진실로 만난다면 이제는 그 하나님 중심의 삶을 통해 결단하며 오늘 이 야곱과 같은 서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야곱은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임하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약속하여 주시고 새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광야를 지나고 있는 그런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는 어려운 여러 국외, 국내 정세 가운데 상실감과 또 혼란함을 느끼며 힘든 가운데 있는 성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실감, 실패, 외로움, 두려움, 미래에 대한 막막함, 여러 가지 것들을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광야는 끝이 아닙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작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여기 계신가요? 하나님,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임재, 나와 함께 하심, 여기 계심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구합니다. 지금 우리의 인생 어느 지점에 하나님이 서 계실까요? 지금 이 자리가 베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삶의 여정이 가운데 곳곳에 그 베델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했던, 우리도 하나님께 결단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의 삶 온전히 드리겠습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야곱이 그 언약의 통로로 계속 하나님과 함께하며 나아갔듯 우리도 언약의 통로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 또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막막하고 힘든 그 외로움 가운데, 공허하고 답답한 그 어두움 가운데 주님 나에게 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빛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곳이 하나님의 집 베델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게 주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품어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의 임재를 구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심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이 말씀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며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 성도들 중에 약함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육체적, 정신적, 물질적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상황 가운데 호소하고 또는 주를 바라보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찾아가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곳이 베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일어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결단하며 주님께 내 삶을 맡깁니다. 내가 붙잡았던 이 삶 이제 내 것이 아닌 주님 것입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고백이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